사람 머리빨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맞아요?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될 것
진짜로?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피디님들이 뭔지도 안 알려주고 장소로 오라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찍으면서 오라고 하셨는데 좀 현타 오네요. <laughs> 이 조그만한 것도 이렇게 무거운데 피디님들 항상 무거운 거 가지고 다니시느라 고생하십니다. 제가 예쁘게 나오는 데는 다 피디님들의 노력이. 저기 피디님 보이십니다.
No! 저도 뭐 나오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막내 피디님. 오, 퍼스널 컬러.
네, 퍼스널 컬러 할 예정인데 본인은 웜 톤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면 쿨 톤이라고 생각하세요?
메이크업 할 때 쿨 톤이라고 하시던데?
아, 쿨 톤이요?
네.
아, 저는 웜 톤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나머지 피디들은 쿨 톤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저를. 오, 그럼 내기 하신 거예요, 두 분이? 아, 세 분이.
과연 어떤 톤인지 퍼스널 컬러 진단해봐가지고 확인해보죠.
네. 자, 제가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하는 곳에 와봤습니다.
<laughs>
연예인 같아요.
예?
방송에서 좀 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저는 퍼스널 컬러 진단 컬러시그널 대표 조정은입니다.
오, 대표님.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평소에 사실 너무 궁금했거든요. 요즘 또 이게 엄청 핫하잖아요.
네. 음.
그래서 한 번쯤 가보고 싶다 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나 뵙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메이크업 받고 이러다 보면은 쿨톤이라고 많이 들었어요.
네. 오, 핑크기.
맞나요?
어, 핑크 베이스도 있으시고 피부 톤도 중간에서 조금 밝은 느낌이 있으세요.
아, 어, 네. 아, 아, 그래요?
음.
혹시 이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나오게 된 건가요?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뭘 하면 될까요?
네. 네, 일단은 이제 고객 진단 체크리스트를 한번 간단히 체크해 주세요.
네. 네.
이 홍조나 붉은기가 좀 올라왔다 내려가고 이런 게 좀 있으세요?
네. 음, 어, 너무 심해요.
음.
뭘 기준을 모르겠는데 얼굴이 굉장히 잘 붉어지는 편이에요.
음.
음.
오.
혈압이 좀 있나?
<laughs> 그것도 톤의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우와, 신기하다.
네. 음.
음, 개선이 되나요?
그거는 병원을 가셔야 그러면 혹시 입고 싶은 옷 컬러도 있으세요?
아! 밝은 옐로우, 원색, 빨강, 파랑은 좋아요.
원색은요?
근데 어울리는 날도 있고 안 어울리는 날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오, 오케이. 그러시면은 이거 내용을 간단히만 한번 볼게요.
네.
이제 퍼스널 컬러가 웜톤, 쿨톤 구분되는 이유는 이 베이스 컬러 때문에 나뉘는데요.
네.
이게 같은 색이었는데 노랑을 많이 섞을수록 따뜻한 핑크가 되는 거고, 파랑이 많이 섞여 있을수록 차가운 보랏빛 핑크가 돼요.
어. 네.
음. 그러니까 간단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진단천으로 이제 볼까요? 그러니까 그냥 다 써도 될 것 같아요.
사람 머리빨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맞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될 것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로? 근데 얼굴 너무 작으셔서 예쁜데?
저 <laughs> 이거 맞아요? <laughs> 빼고 해주세요. <laughs> 그거 잘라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알겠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일단 피부색을 먼저 볼 건데요. 우리 피부색이 이제 핑크 베이스에 가까우신 분도 있고 또 옐로우 베이스에 가까운 분도 있어요.
네.
그리고 중간은 뉴트럴이라는 톤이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음.
뉴트럴 팩트 색깔. <laughs> 어, 맞아요?
오! 엔 이십일.
어, 오, 맞아요. 들어봤어요.
어.
뉴트럴.
그래서 피부색이 어떤 어, 면적으로 비중이 더 많은지 한번 볼 건데요.
네. 네.
오, 근데 이 정도 이제 피부색도 갖고 계시고요.
네.
나보다 노랗죠?
네.
굉장히 노래요, 지금.
오, 그러네요. 음.
근데 이 피부랑 똑같은 분들도 많아요.
우와.
어, 이쪽 핑크 베이스 느낌이 상당히 비슷하시다.
아, 오, 그러네.
뉴트럴에서 핑크 베이스에 좀 더 가깝다 볼 수 있어요.
아, 얼굴에 대니까 확 티가 나네요.
음, 물론 쌩얼이니까 느낌만 한번 보는 걸로.
네. 네.
어떠신 것 같아요?
너무 웃기게 생겼대요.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색깔. 약간 호호 아줌마 같다랄까? <laughs>
완전 짙은 거 한번.
무서운데요? <laughs>
어, 이미지 자체가 달라 보이네.
어, 아.
지금 근데 립 컬러가 확실히 좀 그 범위가 넓어요.
아, 그래요?
음흠. 자, 이제
뭐든 잘 어, 어, 외, 외우시죠? <laughs> 두 번 생각하셨죠? <laughs> 쓰지 마세요.
자, 한번 조화로운 컬러 볼게요.
오, 이런 색이 내가 어울렸구나. 절대, 절대 도전하지 않았던 색깔이에요.
음,
도전.
피치 계열.
피치.
음, 피치, 아이보리, 살구.
살구. 진짜 내가 아예 없는 색깔이다.
음, 색이 조금 나보다 밝은 느낌은 약간 있어요.
어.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라이트한 톤들이 잘 받으시는 게 맞아요. 어떤 것 같아?
나이 들어 보이네요?
앞에 두 컬러보다는 덜 화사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네.
음, 어, 이건 포인트 컬러로.
어, 포인트 컬러.
음, 근데 이것도
이거 약간 어디서 많이 본 색깔 같은데. <laughs>
이렇게 어때요?
아, 확실히 알겠다.
오히려 여기는 반사판 같으면 여기는 좀 칙칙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가 젊을 때는 괜찮은데 나이 먹으면 젖살이 빠진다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럴 때 나이 먹었을 때 안 맞는 걸 입으면 볼이 더 파여 보이고 팔자주름이 더 깊어 보일 수 있어요.
헤어 보이는구나.
근데 일단 지금 여기에서 제일 화사하게 잘 나오고, 어.
파스텔. 와, 이거 두 개만 내가 없는 색인데. 선물을 사줘야 되니까 여러분 저는 파스텔 색이 잘 어울립니다.
선물 받아야 돼요?
<laughs>
자, 한번 요건 여름 라이트 컬러인데요. 볼게요. 느낌들.
어, 한복색이네.
근데 아까 이영애 씨 말씀하셨잖아요.
네.
좀 단아한 청순? 그 느낌도 약간 나오는데? <laughs>
<laughs> 한복이 잘 어울리겠다.
<laughs> 이번에는 이제 화장품 같이 볼까요?
어, 네.
주수진티비 구독하셨죠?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지금 수진님 갖고 계신 파우치 있죠?
<laughs> 네.
어, 평소 쓰시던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음, 네.
이렇게. 이 정도? 제가 아까 말했던 검붉은색.
우와. 음.
이게 십삼 호.
네, 라네즈 네오 쿠션.
네. 눈썹은 <clears throat> 밝은색.
음.
그리고 브라운 아이라인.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밝은색 브라운 아이라이너 이런 거는 잘 맞게 쓰신 거고요.
네. 어. 네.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모발색이 원래 새까맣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네.
라이트한 그 특징이 있어서 오히려 한쪽에 너무 까맣게 힘을 주면은 그게 어색하게 뜰 수 있어요.
음, 네. 음. 네. 화장을 안 한 게 더 낫다? 이런 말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음.
검은색 아이라인 하면.
여름 라이트 잘 받으시고 그다음 봄 라이트라고 해서 밝기, 명도 영향을 많이 받는 타입이세요.
음.
웜 쿨 양쪽을 나는 다 써도 좋다.
웜 쿨.
어, 대신 밝기를 좀 밝은 거를 이렇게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밝기. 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섀도우 같은 경우는 그냥 무난한 웜 톤으로 어, 사셨는데 이쪽은 그래도 좀 밝아요.
네. 음.
요런 느낌들이랑 조금 비슷하게 피치색이 있죠.
네, 그러네. 네.
어, 요쪽이 더 좋으신 거고 요거는 나를 화사하게 해주는 색은 아니에요.
음. 아.
잘못 바르면 조금 칙칙해 보일 수도 있어.
어, 아, 그래서 얼굴이 얼룩덜룩해 보였구나.
음. 어, 요런 볼터치랑 같이 해주셔도 너무 좋고요.
음. 네.
요런 핑크 느낌도 써셔도 좋아요.
음, 오, 진짜 그동안 셀프 화장을 잘못했구나. <laughs>
전체적인 비중은 오늘처럼 이렇게 화이트나 어, 파스텔 계열을 많이 입어주시는 게 좋다.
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까 보니까 향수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향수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보니까 이런 진단뿐만 아니라 오시면은 끝나고 나서 카카오로 이렇게 뭐 어울리는 거 향기를 좀 보내주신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본인의 퍼스널 컬러를 조금 진단해보시고 그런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요즘은 이제 퍼스널 컬러를 알면 내 장점이 돋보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수진님은 원래 예쁘시지만 앞으로 더 퍼스널 컬러 활용하면 다양한 내가 하고 싶었던 매력을 좀 더, 어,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도움 되시기를 저도 바라고요.
음. 어, 너무 도움됐습니다.
그래요?
네. 화장품 다 갖다 버려야겠어. <laughs>
<laughs> 그래서 카톡 채널로도, 어, 제품 추천 리스트나 옷 컬러 예시 같은 것들을 좀 더 보내드릴게요.
네, 오, 너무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좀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또 힐링도 된 것 같아요.
음. 아, 다행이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뵐게요. 재테크 해주세요. 안녕!
안녕.